자, 도미넌스 한번 체크를 할게요. 근데 지금 가장 찝찝하게 생각이 드는 거 하나는 도미넌스예요. 비트 자리도 너무 좋아 보이고 이더 자리도 너무 좋아 보입니다. 근데 다만 딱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요. 다른 거 다 괜찮거든요. 요거 하나가 딱 걸립니다. 뭐냐라고 하면, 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2025년 8월 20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오, 진짜 결국은 가네요. 결국은 주요 자리 도착을 했습니다. 자, 시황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횡보를 할 때 모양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 들어올리지 못한다면 아마 이 채널 하단까지도 열어놓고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 상태에서 결국은 여기에서 올려치지 못하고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페이크를 많이 줬어요. 좀 세부적으로 뜯어봤을 때 어제 진짜 많이 페이크를 줬습니다. 예를 들면 다이버 잡고 반등을 주면서 찐반인 척 하는 것도 조금 페이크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더불어서 여기에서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한 번 더 2차 바닥을 다질 거라고 봤던 부분들 제가 이렇게 분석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는 손익비 괜찮을 것 같으니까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하다, 손해봐야 이 정도밖에 안 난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여기에서도 딱 깨고 나서 다이버 탁 잡고 반등 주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가 쌍바닥에 divergence 잡혔으니까 올라갈 수 있겠는가, 이런 고민도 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더불어서 이 상황이 쐐기 형태로도 보여요. 예를 들자면 뭐 A, B, C, D, E의 쐐기 형태로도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 여러 가지의 페이크를 좀 많이 줬다. 그래서 어제는 좀 어려웠던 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더 크게 보면은 역시나 채널 중단에서 저항을 받고 나서 한번 빠지고, 그 다음에 채널 retest 주고 중단에서 지지부진하게 주말 동안 움직이다가 여기 못 뚫어내니까 결국 와락하고 쏟고, 그 다음에 주요 코어 매물대를 올라타지 못하고 저항받고 retest 후에 한 발 더 빠지는 ABC의 형태로 마무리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기존에 봤던 자리까지 도달은 했다. 1차 자리라고 봤던 자리가 요 박스 코어 하단이었고 2차 자리라고 봤던 데가 이 채널 하단이었죠. 그래서 결국은 2차 자리까지 와버렸다. 그렇게 정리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추가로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여기까지 다이렉트로 떨어진 게 한 파동이고 제 눈에는 약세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약세 조정이 나왔다라고 보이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그냥 조정으로 보여요. 자, 그러면 이렇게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A, B, C가 한 발 더 빠졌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전체 파동이 이렇게 A, B, C라고 볼 텐데, 그렇게 봤을 때 A, B, C가 1대1 구간이 좀 모자라요. 이 채널 하단에서는 한번 튕길 것 같긴 해요. 너무 예쁜 채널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한번 튕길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이 채널이 깨진다면 여기 1대1 자리 찍고 빠르게 채널 안으로 들어오면서 트랩을 만들어주고 유동성 흡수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흔히 말하던 요런 흐름에 하단 sweep 주고 상단 sweep 주고 내려왔다가 이렇게 출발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건 이 주요 자리에서 한번 튕길 가능성에 대한 것도 생각을 해야 될 거고, 만에 하나 여기 이탈해서 여기 111K 초반을 찍고 다시 한번 올라와서 채널 재진입을 한다면 이건 트랩으로 볼 수 있는 자리다. 그렇기 때문에 재진입하고 다시 상승하는 걸 노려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우선 여기서는 적어도 제가 생각을 할 때는 기다렸던 2차 자리이기 때문에 꽤 비중 있게 한번 들어가 볼 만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요 언저리는 꽤 괜찮은 매수 자리가 될 수도 있겠다, 요렇게 말씀드려 볼 수 있겠고, 트랩을 줄 수도 있으니 이 부분도 염두하고 있으면 요 두 자리는 기다렸던 만큼 그리고 꽤 의미 있는 자리인 만큼 현재 트렌드에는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는 일단은 한번 못 먹어도 그 자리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속된 말로 해서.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이 매물대를 기준으로 1차 자리, 2차 자리를 말씀드렸습니다. 1차 자리가 여기였어요. 그리고 2차 자리는 모기 박스 구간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유는 뭐였어요? 여기 보시면 매물대 하단이기도 하고 여기가 통곡의 4,000불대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도달한다면 여기까지는 열어놓고 봐야 될 것 같고, 이 박스에서는 이런 말씀 진짜 잘 안 드리는데 거의 높은 확률로 튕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튕길 가능성이라는 건 일단 하락이 한 파동 종료가 되고 적어도 이 정도, 적어도 매물대 상단까지는 갈 수 있는 반등의 공통롱 자리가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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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력적이다. 솔직히 저는 요즘 이더가 더 강하기 때문에 비트와 이더를 비교한다면 저는 이더를 매수하는 게 좀 더 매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 자리는 너무너무 매력적인 자리예요. 비트의 채널 하단부보다 저는 이 자리가 훨씬 반등의 여지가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는 저는 조금 적극적으로 매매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정도로 이더리움의 이 자리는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지지를 받고 여기서 반등을 준다, 그래서 이 채널 하단대를 다시 들어온다라고 하면 여기서 수입을 잡고 여기 상단까지는 노려볼 수 있겠죠, 적어도. 그럼 그렇게만 봐도 현재 자리에서 봤을 때 한 6% 정도의 상승이 나옵니다. 혹은 여기에서 retest를 다시 준다면 이런 자리들은 저는 받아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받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상단까지 여기 분할 익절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더 올라간다면 thank you고, 한 번 더 눌린다면 뭐 요런 자리들 그런 기준으로 다시 매수해서 이렇게 상승하는 요런 시나리오가 이더에서는 굉장히 예쁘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들, 이 자리는 진짜 매력적인 자리라는 부분들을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도미넌스 한번 체크를 할게요. 근데 지금 가장 찝찝하게 생각이 드는 거 하나는 도미넌스예요. 비트 자리도 너무 좋아 보이고 이더 자리도 너무 좋아 보입니다. 근데 다만 딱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요. 다른 거 다 괜찮거든요. 요거 하나가 딱 걸립니다. 뭐냐라고 하면 테더가 단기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부분이 있었어요. 저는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에서 한번 저항 맞고 이렇게 떨어지지 않겠는가. 한번 떨어질 때 또 반등 줄 거고 이후에는 이렇게 바로 떨어질지 혹은 여기에서 한번 더 올려치고 이 추세 밟고 떨어질지를 모르겠다. 그건 좀 봐야겠지만 어쨌든 단기적인 상승은 나오지 않겠는가, 이 도미넌스의 하락으로 인해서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상태에서 보시면 다른 건 다 순항 중이에요. 이더도 좀 빠지긴 했지만 바닥 다지고 다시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 여기 매물대 걸린 상태고, 알트 도미넌스 마찬가지로 이렇게 빠지고는 있지만 이렇게 끝자리에서 sweep하고 올라와 준다면 괜찮은 흐름이라고 보이고, 비트는 내려주면 좋겠지만 올라줘도 테더만 빠져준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가장 핵심적으로 보고 있는 테더 도미넌스가 여기를 상방 돌파해 버렸습니다. 이 추세선 보이시죠? 기억하고 계시고 확대해 볼게요. 보시면 이 추세가 작용은 해요. 계속 걸렸잖아요. 계속 걸렸기 때문에 작용은 하는데 작용을 하다가 돌파가 났다는 건 유의미한 돌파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조금 모호합니다. 얘가 이렇게까지 들어와주면 thank you인데 만약에 살짝 내리고 여기서 지지받잖아요. 그러면 아마 이렇게 내리는 동안 반등 준 거는 그냥 단순 반등이고 다시 이렇게 상승할 때 한 발 더 비트도 이더도 빠질 가능성이 생겨버려요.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차트적으로 비트나 이더는 되게 좋은 자리인데 지금 테더 도미넌스 하나가 딱 너무너무 마음에 걸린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물론 이렇게 돌파를 해도 다시 한번 그냥 이렇게 깨고 내려와 버릴 수도 있어요. 이것도 뭐 충분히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닙니다만, 그렇다고 해도 깔끔하게 그냥 여기서 딱 저항받고 저항 받아지면서 비트도 이더도 2차 자리들에 딱 도달을 했다면 너무너무 예뻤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톱니바퀴 맞듯이 딱 맞물리는 자리가 될 수 있는데 요 테더 도미넌스가 조금 삐딱선을 타고 있다. 요 불안의 리스크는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근데 뭐 테더 도미넌스가 이렇다고 해도 충분히 다 내리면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찝찝하긴 하지만 매수를 못할 이유라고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만 하시고 매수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이날인가 영상 찍으면서 숏을 다 익절했어요. 숏 들고 있었거든요. 원래 반익을 하려 그랬는데 여기에서 영상 찍다 갑자기 익절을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반익을 날리려는데 잘못 눌러가지고 완익을 날렸어요. 그래서 이 하락을 추가적으로 못 먹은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뭐 팻핑거 이슈가 있었지만 어쩔 수 없죠. 어쨌든 기존의 분석 중에서 주요 자리에 도달했기 때문에 보이는 대로 기존에 계획했던 대로 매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매매 대응 잘 하시고 주요 자리에 왔으니까 적어도 한 차례의 하락은, 이번 파동의 하락은 종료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요 언저리에서 아마 반등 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잘 기다리셨다, 잘 버텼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신규 매매 하실 분들, 익절해놓고 기다리시던 분들은 괜찮은 자리가 왔다 정도로 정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대응 잘 하시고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